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좀 스틸시리즈 APEX M500 타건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. 좀 간단하게 스틸시리즈 APEX M500에 대한 설명을 조금, 키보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APEX M500은 좀 풀배열이죠. 현재 풀배열로 되어 있고요. 파란색 LED에 체리 적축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stabilizer 같은 경우에도 좀 체리 보강용에 대한 stabilizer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키 스위치는 뭐 적축, 아까 말씀드렸듯이 적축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적축이 뭐 사용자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. 지금 체리 적축이라고 하면 좀 약간의 고유의 서걱임이 있습니다. 서걱임. 좀 사용을 해보면 또 아실 거고요. 그렇다고 그렇게 나쁜 서걱임은 아니니까 좀 괜찮습니다. 그리고 게이밍에 부합하기 위해서 스틸 시리즈에서 좀 적축을 이용을 많이 하는데요. 사실 게이밍에 적합한 스위치라고 하면은 좀 뭐 적축이 지금 현재까지는 제일 유력하죠. 뭐 이번에 뭐 커세어에서 래피드 파이어, 뭐 실버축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게이밍 축을 만들지 않는 이상은 좀 쉽게 구하고 뭐 유통이 되는 제품들은 적축이 좀 좋습니다. 뭐 다른 스위치에 비해서 입력점이 좀 낮아가지고 약간 눌렀을 때 입력이 되는, 지금 이 정도 살짝살짝 눌렀을 때 입력이 되는 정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동영상, 이렇게 타건 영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타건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타건을 해봤는데요. 역시 뭐 체리 적축에 대한 서걱임이 약간은 있습니다. 근데 대신에 좀 키보드를 좀 스틸 시리즈에서 좀 견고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일단 뭐 통울림이라는 부분이 없습니다. 일단 통울림이라는 부분이 잘 느낄 수는 없고요. 그 다음에 뭐 간혹가다 뭐 스프링의 그 잡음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있을 수 있어요. 키보드마다 스위치마다 좀 틀릴 수 있어가지고 뭐 제조상의 문제라고는 안 하더라고요. 제조사마다. 저도 뭐 스프링의 문제는 뭐 스위치를 이런 식으로 좀 눌러가지고 좀 자리를 잡기도 하고 막 그러고 또 사용하다 보면 또 없어지기도 하고 없다가 생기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. 자, 그래가지고 이제 하는데 좀 키보드는 진짜 잘 만든 키보드예요. 좀 하우징 키보드 자체에 견고함이 있어요. 견고함이. 제가 뜯어보려고 했는데 안 뜯어져요. 잘. 그래야 견고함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하우징을 비틀었을 때, 즉 비틀고 있는데 좀 카메라 잘 안 나오는데 비틀었을 때 이게 잘 안 비틀려요. 얘네들이 너무 견고하게 잘 만들어져 있죠. 그러니까 일반적인 다른 기성품 키보드들은 뭐 그렇지 않은 키보드도 있겠지만 좀 비틀었을 때 좀 비틀림이 있는데 이 키보드는 자체가 비틀림이 없어요. 비틀렸다가 키보드가 부러질 것 같아요. 일단 그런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중앙에 범품도 추가로 좀 달려 있고요. 좀 그리고 보시면 좀 사용하는데 되게 좀 괜찮은 키보드예요. 그리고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좀 배열이 좀 예전에 한국에 들어온 스틸 시리즈와 좀 다르게 표준 배열이죠. US 표준 배열이라고 해가지고 좀 윈도우 윈키 버전이죠. 그러니까 우측에 키 3개, 아, 좌측에 3개, 네, 스페이스바, 우측에 4개 이렇게 돼 있죠. 1.25, 6.25, 그 다음에 1.25, 3개 이렇게 돼 있는 키보드인데 제가 이것 때문에 좀 커세어 관계자분한테 말씀드린 부분도 있어요. 좀 US 배열도 한국에서 유저들이 많이 찾으니까 좀 유통을 좀 수입을 해달라, 판매를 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 해외에서는 지금 99불에 판매를 하고 있는 키보드인데 국내에서도 좀 저렴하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. 해외에서 많이 구매를 해가지고 온다, 한국 유저들이. 그래가지고 이번에 좀 뭐 가격 정책을 뭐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좀 그나마 납득이 갈 만한 가격 정책을 펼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좀 한국에 계신 분들 좀만 기다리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좀 사용해 보면서 느낀 점은 진짜 기성품 키보드 제가 많이 만져보지는 못했어요. 근데 하지만은 좀 그런 기존에 있던 기성품 키보드보다는 좀 외관이라든지 LED 효과라든지 이런 부분은 떨어질 수 있는데, 키보드의 본연의 모습, 본연의 기능, 얘는 아주 충실한 키보드다. 또 게임하시는 분들에게서는 좀 제일 괜찮지 않을까. 사실 RGB 임팩트 많고 기능 많으면요, 조금 기능상의 문제가 있긴 있어요. 좀 오류도 생기고 또 입력 지연도 생기고 이런 부분이 있어요. 기능이 많고 임팩트가 많고 이러면 좀 일반 기능 없는 키보드에 비해서는 조금 그런 부분이 생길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도 좋은 키보드, 아주 좋은 키보드를 많이 써본 건 아니지만 제가 이론적으로 봤을 때는 그런 문제가 좀 생길 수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실제로 그런 부분도 있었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좀 느낀 건데, 좀 게이밍 할 때는 저도 커스텀을 사용하지만 게임을 할 때는 게이밍 모드, LED를 죽인다든지 다른 기능을 죽인다든지 키보드의 본연의 모습만 가지고 좀 게임하는 그런 모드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또 스테빌은 나중에 별도로 좀 윤활을 할 필요성은 있지만 그래도 키보드에서는 조금 괜찮은 축에 들어간다. 가격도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. 외국에서 99불이니까 한국에서 판매를 해봤자 얼마나 많이 올라갈까요? 스틸에서, 컴스빌에서 그렇게 안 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간단하게 제 타건 영상하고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. 혹시 보시고 좀 궁금하신 내용이나 좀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을 주시면 제가 알아보고 제가 답변할 수 있는 내용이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고, 또 다른 거를 좀 알고 싶다 그러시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또 최대한 알아가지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